언니 twerking까지 출판했다며. 맞아요. 오빠가 처음에 딱 들려줬는데 노래가 너무 좋은 거예요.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헉! 헉! 오씨, 어, 나 이거 너무 부르고 싶다. 당장 부르고 싶다. 이렇게 했, 했거든요. 내 목소리를 부르면 어떨지 너무 궁금해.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! 이러고 이제 데모 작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제 목소리로 그 노래를 첫 소절을 딱 불렀는데 아, 아, 됐다. 아, 아이, 됐다. <laughs> 제가 판단했을 때 모든, 모든 AKMU 앨범, AKMU 노래, 제가 불렀었던 모든 제 노래들을 통틀어서 최고의 도입부라고 생각해요. 최고의 첫 소절이라고 생각해요. 저는 제가 노래를 들으면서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막, 막, 와, 막, 이야, 음, 이수현, 이 녀석, 이 녀석. 이렇게 막 생각한 적이 많이 없거든요. 그렇게 많이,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냥, 음, 이 노래는 나랑 참 잘 어울린다 라든지, <laughs> 뭐, 어, 이거 내가 좀 잘 불렀다 라든지, 뭐, 어, 이거 내 음색이 좀 괜찮긴 하다, 뭐, 이 정도가 이제 저한테 되게 좋은 칭찬이거든요. 근데 이 노래는, 이, 제가 말하는 거는 타이틀곡이거든요. 이 타이틀곡의 도입부는 제가 정말 많이 들었는데 지금도 가끔 딱 그래서 제 첫 소절이 나오면 나? 어쩌면 정말 유일무이할 수도? <laughs> 나란 보컬리스트? 나 정말 유일무이할 수도? 아이씨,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. 하, 킹 받다고요? 킹 받는다고요?
저는 저에게 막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는 점수만큼 저 스스로에게 그렇게 크, 후한 점수를 주지 않거든요. 그렇다고 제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막 모르겠어요. 제 목소리를 평생 이십사 시간을 들으면서 살아서 그런지 막 제 목소리 그렇게까지 감탄하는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런데 진짜 이 노래는 제 목소리를 극대화로 살린 노래라고 생각해요. 정말. 그래서 실제로 제 주변에 이 노래를 나 이번에 나올 노랜데 한번 들어봐줘 라고 했을 때 그냥 다 첫 소절에서 다 아! 이렇게 하더라고요. 다 아! 됐어! 이래. 아, 됐어. 됐잖아! 뭐야! 다들 이렇게 화를 냈어요. <laughs> 수연아, 나 찬혁인데 그 노래 도입부 뭐였지? 아, 오빠 그거잖아. 아, 아, 어. 아, 낚일 뻔했다. 아, 오빠 아니잖아요. 아, 불러줄 뻔했잖아요. 아, 오빠 아니네. 아, 진짜 왜 속여요. 그러지 마세요. 아, 진짜. 못됐어. 그러지 마요. <laughs> 조금만 딱 한 글자, 딱 하나만 다들 조금만 기다리세요. 여러분이 조금 궁금해하셔도 저희가 지금 다 티저 플랜들이 있기 때문에 순차적으로, 순차적으로 공개가 될 거예요. 순차적으로. 지금 주말이잖아요. 원래 주말에는 이제 사람들이 다 놀러 나가기 때문에 원래 뭘 잘 안 해요. 중요한 걸 잘 안 해요. 근데 이제 내일이 또 월요일이지 않습니까? 네, 내일은 일을 하지 않을까요? 뭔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그 정도는 뭐 우리 아카들 지금 뒤집어지게 생겼는데 지금 요 정도는 스포할 수 있겠지 뭐. <laughs> 아카는 그런 거 몰라. 다 까발려줘. 아, 음. 그니까. 나도 마음 같아선 지금 엠알 틀어놓고 완곡으로 그냥 불러버리고 싶어. 그럴 수 없잖니.
I don't wanna go, I don't wanna go back to my home.